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어, 인하대학교 칠십칠 학년도 어, 인하대학교 본고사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인천하고 하와이를 합쳐서 인하대죠. 근데 뭐 누구는 뭐 인천의 하버드 대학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더라고요. 어, 물론 인하대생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겠지만, 자, 일 번 문제부터 <laughs> 일 번 문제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웃기네요. 인천의 하버드. 음. 어, 요거 구하라고 하면 분모에 있는 거 제곱해서 이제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x 플러스 일의 제곱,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그리고 삼 엑스 플러스 오. 이게 이제 사 차 함수니까 그래프를 일단 그려주고 시작하면 되겠네요. 해는 마이너스 일하고 이분의 일하고 마이너스 삼분의 오니까 여기다 표시해주면은 뭐 이분의 일 여기 있다고 하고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분의 오 이렇게 표시를 하면 사 차 함수가 어, 여기서 중근을 갖게 되니까 이렇게 내려와서 닿았다가 내려가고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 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영보다 작은 부분을 구하여라 라고 하면 이렇게 되는데 영이 되면 안 되는 거니까 여기 빼주고 여기도 빼주고 여기도 빼주고 분모에 있는 거는 이미 여기서 빼줬으니까 어, 얘가 답이 되는 거죠. 해집합은 x는 이분의 일보다 작고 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마이너스 삼분의 오보다 크고 음, 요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오진법의 수를 계산하여라 라고 했는데 방법이 두 가지 존재하죠. 직접 곱하는 거 하고 이제 십진법의 숫자로 바꿔서 계산을 한 다음에 오진법으로 바꾸는 거예요. 어, 둘 다 한번 해봅시다. 십사가 오진법이면 얘는 오 더하기 사니까 구인 거죠. 그 다음에 이십사는 십 더하기 사, 십사인 거죠. 얘네 둘을 이제 곱하면 어, 사, 구, 삼십육이니까 백이십육이고 이거는 백이십오 더하기 일, 그 다음에 백이십오는 오의 세제곱, 그래서 천일이 답이 되겠죠. 천일 오진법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직접 한번 곱해 볼게요. 십사 곱하기 이십사를 할 건데 오진법으로 곱할 거예요. 이거를. 그러면은 이제 오가 넘어가는 거는 일로 계산해 주면 되는 거죠. 사, 사 곱해서 십육이니까 십오는 따로 빼주고 일만 밑으로, 그리고 십오라는 거는 오가 세 번 들어가는 거니까 삼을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사, 이, 팔 해서 팔하고 삼을 더하면 십일인데 여기다 일 쓰고 이를 올려주면 되는 거죠. 이백십일이 되는 거죠. 이렇게 사 곱하기 이십사를 하면 이백십일이 돼요. 오진법 수로. 그 다음에 영 해주고 요거 두 개 곱해주면은 이십사 이렇게 되죠. 얘도 마찬가지로 더해서 오가 되는 거는 위로 하나씩 넘겨주면 돼요. 일하고 사 더하면 오니까 빵 하고 일 올려주고, 이거 더하면 오니까 빵 하고 일로 올려주고, 역시 결과는 똑같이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삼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밑이 구하고 삼이니까 삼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얘를, 얘를 삼으로 바꿔주면은 삼에 이 마이너스 이 사인 x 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사인 사인가요? 사 사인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요거랑 요거랑 똑같아져야 되는 거니까 넘어가면 육 사인, 넘어가면 삼이니까 어, 사인 x가 이분의 일이 되는 값을 얘기하는 거죠. 사인 x가 이분의 일이면 어, 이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파이하고 육분의 오 파이가 답이 되겠죠. 이게 어, A 집합, A 집합의 원소고요. 그 다음에 B도 한번 찾아볼게요. 어, B는 아, 영부터 이 파이 사이에 어, 우리 교집합을 찾으라 그랬으니까 얘가 답인 거죠. 어, 요게 정답이요. 그 다음 사 번 로그 문제. 밑이 얘는 삼이고 얘는 구니까 음, 음, 얘를 구로 바꿔볼게요. 얘를 구로 바꾸면은 이거 제곱해주면 되는 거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퀄 이엑스 마이너스 이. 요거 풀어주면 되는 거고, 어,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요게 같다는 거니까 다 넘겨서 이제 정리를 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삼은 영. 이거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해가 삼 또는 일인데 일은 불가능하죠. 로, 요 값이 영이 되게끔 하는 거니까. 그래서 x의 값은 삼이 정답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 오 번 문제 풀어볼게요. 어, 오 번 문제 a는 영부터 이 파이 사이 값이고 b의 값은 무한급수네요. 코사인 값은 어, 일서부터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까지 값을 가지니까 이 무한급수는 수렴하게 되겠죠. 일하고 마이너스 일만 아니라면 수렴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 수렴값은 일 마이너스 공비 분의 첫항 코사인 x 이렇게 될 거고요. 어, 이게 일보다 작다. 음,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러면은 음, 이 값은 코사인 x가 지금 일하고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는 값을 어, 가지고 한 거니까 얘가 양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냥 곱해도 상관없고요. 그래서 코사인 x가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랑 똑같다. 따라서 얘가 넘어가게 되면 코사인 x가 이분의 일보다 작은 구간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은 음, 코사인 그래프 그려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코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생겨 있는데 이분의 일보다 작으려면 코사인 값이 이분의 일, 이분의 일보다 작으려면 육분의 파이가 되는, 되는 아, 삼분의 파이가 돼야 되는 거죠. 삼분의 파이. 그래서 여기의 값은 삼분의 오 파이인 거고, 어쨌든 답은 이분의 파이부터 요, 요, 어, 영부터 이분의 파이 사이의 값을 얘기하는 거니까 요, 여기가 답이 되겠죠. 교집합은 x의 값은 이분의 파이부터 삼분의 파이까지 얘가 답이 될 거고요. 다음 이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음, x에 관한 평균을 m, x에 관한 평균, 이걸 m이라고 할 거고요. 분산을, x의 분산을 v라고 할 거래요. 어, 그랬을 때 이 변량의 산술 평균 및 분산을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얘는 뭐 풀이 과정이 필요한가? 음, 얘 산술 평균은 원래 평균에서 그 m 값들을 계속 뺀 것들의 평균이니까 평균은 영이 되는 거죠. m 빼기 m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어, 분산은 뭘 빼든지 말든지 상관없이 항상 유지가 되죠. 뭔가를 곱하지 않으면 분산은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평균은 영이고 분산은 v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 이 번 문제. 요 변량의 산술 평균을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분산을 구하는 공식이 있죠. 제곱의 평균에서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면 분산이 나오게 되죠. 기본 공식. 그래서 음, 분산은 v였고요. 어, x제곱, x제곱의 평균, 얘는 모르니까 그냥 이대로 써주고요. 아까 평균을 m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m제곱 이렇게 되죠. 그래서 제곱의 평균이 이 식에서 제곱들의 평균이 분산 플러스 m제곱이 됩니다. 그리고 그 m제곱을 한 것들, x의 값들을 제곱한 거에다가 두 배하고 삼을 더해줬으니까 이것들의 평균은 두 배의 v 플러스 m제곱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죠. 얘가 정답이 될 거예요.
다음 삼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요 원과 요, 요 원의 공통현이라 그랬어요. 이런 거죠. 두 원이 두 개가 있는데 만나서 생기는 요, 요 부분, 여기를 지나는 거, 요거를 공통현이라고 하죠. 요만큼을. 어, 그 공통현은 빼면은 나오는 거니까 여기서 얘를 빼도록 할게요. 여기서 얘를 빼면 x제곱 y제곱은 사라지고 사 엑스에서 이 엑스 빼면 이 엑스, 그 다음에 팔 와이에서 케이와이를 빼게 되면은 팔 마이너스 케이와이, 그리고 칠에서 십 빼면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되죠. 이게 공통현의 직선의 방정식, 그게 되는 거고요. 그거의 기울기가 일이 되도록 평행하도록 만들어라 라고 했으니까 요거의 기울기, 어, 얘를 넘겨서 팔 마이너스 케이로 약분해주면 뭐 넘어가면 마이너스가 붙을 테니까 부호 서로 반대로 해서 나눠주면 되겠죠. 요렇게요. 얘가 일이 되도록 만들어라 라고 했으니까 k 값은 십이 되겠죠. 네, 다음 사 번 문제 풀어볼게요. 무한급수를 줬는데 이 급수가 수렴하는 x의 범위라고 했어요. 자, 일단 x가 일이면 어, 모든 항이 영이 돼서 수렴하게 되죠. 그러니까 x가 일일 경우에 수렴이에요. 요런 거는 제일 먼저 찾아줘야 돼요. 나중에 실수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는 공비가 일 플러스 로그 x 분의 일인데 이게 일하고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으면 수렴하게 되죠. 요 경우에 이제 어떻게 되나 한번 살펴봅시다. 일단 어, x가 로그에 있으니까 일을 기준으로 살펴, 살펴봐야겠죠. x가 일보다 클 때, 그리고 x가 일보다 작고 영보다 클 때, 요 두 개로. 왜냐하면 이러면 로그 값이 양수, 이때는 로그 값이 음수가 되잖아요. 경우의 수를 요거 두 개로 나눠서 따져봐야 되는 거죠. 자, 얘부터 살펴봅시다. x가 어, 아, x가 일보다 큰 거요. 어, 큰 거. x가 일보다 크면 얘가 양수로 점점 점점 커지기 때문에 어떤 걸 더해주면은 일보다 작아지게 되죠. 그래서 항상 성립합니다. 어, 요 경우에 이제 수렴하게 되죠. 그 다음에 영과 일 사이일 때는 음수인데 요 값이, 이 음수 값이 마이너스, 전체가 마이너스 일보다는 커야 돼요. 그쵸? 그러면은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경우가 언제냐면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될 때죠. 이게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백분의 일을 집어넣어야 되죠. 그러니까 x의 범위가 백분의 일부터 음, 어디까지 커져야 되나?
어, 영에 가까운 숫자가 되면 얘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게 되니까 전체적으로 영에 가까운 숫자가 되죠. 어, 그래서 영에 가까이 가도 되고요. 백분의 일보다는 작아야 되는 거죠. 요 두 가지 경우에 수렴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X가 일보다 클 때 수렴하고요. 그 다음에 x의 범위가 영부터 백분의 일 사이일 때 수렴한다라는 걸 알아낼 수가 있죠. 자, 다음 이 급수의 합은 요 경우 이외의 경우에서는, 그러니까 x의 범위가 일보다 작고 백분의 일보다 큰 경우 요 때는 발산할 수밖에 없어요. 값이 수렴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요 경우는 생각 안 할 거예요. X가 일일 때부터 일단 봅시다. X가 일이면 영영영영으로 값이 되니까 더해봤자 영이겠죠. 일 대 영, 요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요 두 가지 범위일 때, 요 두 가지 범위일 때 그 수렴 값을 한번 계산해 봅시다. 어, 수렴 값은 뭐 간단하죠. 일 빼기 공비 분의, 예, 얘가 공비고요. 이거 분의 첫항 로그 x 이렇게 될 거예요. 요거 두 개를 계산을 하게 되면 번분수꼴 계산을 해야겠죠. 로그 x 분의 어, 여기서 일 빼주는 거니까 로그 x가 남고요. 일분의 로그 x 이렇게 될 테니까 이게 약분돼서 사라지고 어, 요, 요게 이제 수렴값이 되는 거죠. 요 경우는 일 때는 일 플러스 로그 x가 수렴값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급수의 합이 이가 되는 x의 값이라고 했으니까 요게 일이 되면 되는 거죠. 즉 x가 십일 때 어, 이로 수렴한다. 수렴값이 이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 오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이 함수가 x는 이에서 극소치를 취하도록 a의 값을 정하고, 그러니까 미분해서 이 대입하면 영이 된다는 뜻이죠. 일단 미분을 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가 되니까 여기다 이를 대입하면 십이 마이너스 사 에이라서 a가 삼인 걸 알 수가 있죠. 어, a가 삼이에요. 이때 다음 적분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절대값을 한 거에 적분이기 때문에 일단 함수의 형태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야겠죠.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사. 어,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영이 되네요. 그러니까 얘를 인수분해를 하면 x 플러스 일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x제곱하고 상수항은 여기 사가 붙고, 어, 일 차항이 없어야 되는 거니까 얘랑 얘랑 곱한 거에서 얘랑 얘랑 곱한 걸 더하면 영이 돼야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 엑스가 가운데 껴 있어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완전 제곱식이네요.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되어 있고, 얘를 그림으로 그리면 이하고 마이너스 일에서 영이 되고 요렇게 생긴 삼 차 함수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이거를 적분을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 하래요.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 그러면 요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의 적분은 제대로 해주고 요쪽 적분은 따로 해서 부호를 반대로 해서 계산해주면 되겠죠. 네, 요렇게 두 개. 어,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일까지는 반대로 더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그냥 적분해주면 되는 거죠. 음, 밑에 있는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 적분하면은 사분의 일 x 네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어? 잠시만요. 아, 제곱인데 빠뜨렸네. 여기 제곱, 여기 제곱. 이분의가 아니라 그냥 x 세제곱이 되는 거죠. 플러스 사 엑스 이렇게요. 이거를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적분. 아, 좀 계산이 힘들겠네요. 뭐 여하튼 여기다가 이제 삼 대입하면 팔십일이죠. 사분의 팔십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사, 삼, 십이. 여기에서 이제 빼줘야 되는 게 마이너스 일 대입한 걸 빼줘야죠. 마이너스 사분의 일. 그 다음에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대입해서, 아, 예, 잠시만요. 요렇게 바꿔서 해줘야겠네요. 어. 어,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플러스 일로 바뀌고요. 여기다가 하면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요. 그래서 요거랑 요거 빼주면 이십이죠. 팔십일에서 요거 사분의 일, 일 빼주면은 팔십이니까 사로 나눠주면 이십이겠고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십오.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삼인데 더해주는 거죠. 플러스 삼으로. 그래서 십이를 빼줄 거니까 팔이 되겠네요. 음, 얘 값은 팔. 이렇게 알 수 있고요. 그 다음 위에 있는 것도 해봅시다. 똑같은 요 식에서, 똑같은 요 식에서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어, 마이너스 일 대입한 거는 요, 요 식이죠. 요거. 요 식. 아까 밑에서 계산했었으니까. 음, 그러면 사분의 일. 아, 요거는 다른 색깔로 할게요. 검정색으로. 이게 차이가 있을래나? 보일래나 이게? 색깔이 다르게 보여야 될 텐데. 사분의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요게 마이너스 일 대입한 값이고요. 거기서 이제 삼 대입한 값을, 아니, 이 대입한, 마이너스 이 대입한 값을 빼주면 되는 거죠. 여기다 계산하면은, 음, 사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은 플러스 팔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팔. 요거 요거 없어지겠죠? 사, 마이너스 사하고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팔. 요거 하면 마이너스 칠. 얘랑 계산하면은 사분의 이십칠이 되네요. 어, 사분의 이십칠. 음. 요거를 빼줘야 되는 거니까 그럼 사, 팔에 삼십이니까 사, 팔에 삼십이에서 이십칠 빼주면 되는 거죠. 이십칠. 그래서 사분의 오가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이게 답이 아니라 예, 사분의 삼십이에서 요거 요거 부호 반대로 해서 해야 되니까 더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사분의 음, 오십구가 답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는 사분의 오십구. 네, 다음, 다음 마지막 육 번 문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문제에서 주는 도형들은 좀 불친절하기 때문에 제가 다시 그리도록 할게요. 어, 이 내용이 어떤 거냐면 에이비, 에이씨, 에이디는 서로 수직이다 그랬어요. 음, 그러니까 에이비하고 에이디하고 에이씨가 수직이에요. 그러니까 음, 이런 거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 그 뭐냐, 그 공간 도형에서 엑스 와이 제트축 이런 거 생각하면 되는 거죠. 엑스 와이 제트축. 얘가 뭐 X축이다, 얘가 Y축이다 라고 하면 Z축이 여기에 이렇게 수직으로 서 있는 그런 형태인 거죠. 이것들을 연결을 해서 얘를 연결하고 얘를 연결하고 얘를 연결해서 사면체를 만드는 거예요. 여기도 수직이고 여기도 수직이고 여기도 수직이고 이렇게. 그랬을 때 이제 이, 이 사, 사각형을 자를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얘랑 평행, 그리고 요거에 평행하게 여기다 표시를 할게요. 요거랑 요거랑 평행하게 이제 만들 거예요. 일단 요 밑에서부터 이거랑 평행한 선을 하나 그어 줄게요. 그리고 어떻게 할 거냐면 얘랑 수직으로 똑같이 위로 올라갈 거예요. 여기서 수직으로 위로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수직으로 위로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이을 겁니다. 얘랑 얘랑은 평행해요. 요 두 선이. 그리고 여기가 수직이고 요, 요 점에서 수직으로 위로 올라갔으니까 여기도 수직이겠죠. 그럼 당연히 두 개가 평행하니까 이 선의 길이와 이 선의 길이는 똑같고 얘는 수직이 될 거예요. 직사각형이 된다는 얘기죠. 당연히. 눈에 보이시죠? 그랬을 때 어, 둘레의 길이는 일정한 것을 보이고 라고 했어요. 뭐 이거 비례식으로 요쪽 삼각형하고 요쪽 삼각형에서 비례식으로 구하는 방법이 있긴 한데 뭐 귀찮으니까 옛날 문제이기도 하고요. 그냥 제 방식대로 멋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선을 여기다 긋지 않고 조금 더 앞으로 당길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좀 납작해지겠죠. 직사각형이. 좀 더 앞으로 당기면, 더 더 더 더 앞으로 당기면 결국 요 선하고 일치하게 되겠죠. 요 선하고 점점 점점 높이가 낮아지게 되면서 이 직선하고 거의 일치하게 될 거예요. 이 직선의 길이가 A라고 했는데 이거랑 일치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둘레의 길이가, 요 선의 둘레의 길이는 이에이가 될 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저 뒤로도 한번 밀어볼까요? 이 뒤쪽으로, 이 뒤쪽으로 밀 거예요. 그러면은 한 번 더 밀면 이번엔 길쭉해지겠죠. 길쭉해지겠죠. 이렇게 더 여기에 가깝게 계속 밀 거예요. 계속. 그러면 결국 요렇게 길다란 요 직선하고 똑같아지겠죠. 근데 이 직선도 A라고 문제에서 줬거든요. 그러니까 이에이로 수렴하겠죠. 앞으로 당겨도 이에이, 뒤로 밀어도 이에이니까 어, 이에이가 될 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뭐 대충 한번 증명을 해봤고요. 아니, 이걸 증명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 그냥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를 K라고 합시다. 모르니까 K. 그러니까 얘랑 얘를 더하면 A가 되는 거죠. 얘랑 얘를 더하면 A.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에이가 되는 거예요. 요만큼이 이제 어, 여기가 K면 여기는 얼마가 되는 거냐면 A 마이너스 K가 되는 거죠. A 마이너스 K. A는 상수이고요. 그러니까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K 곱하기 A 마이너스 K라고 놓을 수 있겠고, 이게 최대값, 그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으니까 얘는 상수예요. 얘는 상수, 숫자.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K에 관한 이차 함수인 거죠. 꼭지점의 좌표를 집어넣으면 최대값이 나올 테니까 얘랑 얘를 영으로 만드는, 얘가 영이 되려면 영, 얘가 영이 되려면 A를 집어넣어야겠죠. 그 사이 중간값 이분의 A를 K에다 집어넣으면 최대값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분의 A, 여기다 이분의 A 넣으면 얘도 이분의 A죠. 따라서 그 넓이의 최대값은 사분의 A제곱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인천의 하버드 대학교라고 어, 인하대 학생들이 우기는 그 인하대. 그리고 인하대 마크, 마크가 이, 이렇게 생겼던가? 요, 요렇게인가? 아니, 서울대 마크랑 되게 얼, 얼핏 보면 서울대 막 이렇게. <laughs> 아, 너무 비하하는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아, 그냥 한번 주워 들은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비하하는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른 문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